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베푸신 변치 않는 사랑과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나의 모습과 나의 능력은 연약하여 실패할 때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나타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는 결코 흔들림이 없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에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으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육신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을 통해 확증해 주신 그 사랑이 희미해지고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을 더 갈망하고 추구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 취하여 안일한 가운데 영적인 잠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깨어 있어서 세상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성령님의 감동하심에 거룩하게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지 않도록 근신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날마다 깨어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을 읽고 성찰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세상에서 살지만 세상에 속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삶을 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께 뜨거운 사랑으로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우리의 영적 상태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하여 뜨거운 마음으로 예배하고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진리의 복음을 뜨겁게 전하는 증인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는 것처럼 죄에 대하여는 뜨겁게 미워하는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우리 안에 죄성으로 인해 형성된 생각의 습관, 마음가짐이 있습니다. 성령의 불로 죄의 견고한 진들을 태워주시고 정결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게 하옵소서. 말씀의 다림줄로 우리의 비뚤어진 심령이 말씀 가운데 올바르게 교정되어 하나님의 보배로운 자녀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이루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월이 지날수록 우리의 모습이 더욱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고 우리의 영혼이 더욱 강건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나의 몸과 영혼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이 세상 괴로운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힘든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모여라 주께 찬양하라 나의 귀한 친구여 주 이름 앞에 두 손 모으고 오 너의 슬픈 세상 눈물 너의 쌓인 아픔을 십자가 앞에 너 모두 버리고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지금 오셔서.